이십일 차 강의에서는 같은 도면 다른 정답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책에 보시게 되면 조건에 A형 도면과 B형 도면이 보이시죠? 자, A형 도면은 점선, 처마선이 벽체에 따라 생성되는 게 보이실 거고요. B형 같은 경우는 일자로 쭉 펴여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도면은 같더라도, 어, 처마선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처마를 몇 개 그려, 그려야 하는지, 또 캔틸레버가 설치가 되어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셔야 합니다. 감점이 될 수 있는 요인이 꼭 되겠죠. 자, 그래서 A형 같은 경우는 지금 꺾인 부분이 바로 요 부분과 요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점선으로 지금 이 부분이 들어와서 다시 또 이 부분이 됐기 때문에 처마가 꼭 두 개가 형성이 돼야 하며, 어, 계단 부분에서 어떻게 처마가 짧아지기 때문에 빗물이 맞을 수 있죠. 그래서 캔틸레버가 꼭 설치가 돼야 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똑같습니다. 얘랑. 자, 그리고 B형 같은 경우는 일자로 쭉 펴 있어요. 그래서 계단을 아예 덮어버리죠. 이럴 경우에는 캔틸레버를 만들어 두셔도 되겠지만 굳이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안 만들었다고 해서, 아니 만들었다고 해서 감점 당하는 건 아닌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처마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만들어줘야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한번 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제가, 어, 카피를 해서, 음, 여러분들한테 작도를 하는 요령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다 배운 부분이기 때문에요. 제가 그냥 이것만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천사백 라인 선이 여기까지겠죠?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예, 쓰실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거실 바닥까지 올라오고 이천사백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가장 긴 처마가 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얘는 옛날 도면이기 때문에 테두리보 오백만 올라가셔도 되네요. 자, 그럼 여기에 물매선이 맞닿을 거죠. 자, 물매선. 제가 물매선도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매선이 오면 이제 이 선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셔도 돼요. 테두리 보, 어, 최하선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자, 하셔서 옵셋 얼마? 백이십 올라가고, 자, 육백 나와서 네, 여기서 라인으로 얼마? 이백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칠백 올라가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얘는 지워지고요. 트림으로 이렇게 이제 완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처마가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A형인 경우에는 물매를 따라서 이쪽에도 하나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십칠 차 강의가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고요. 그대로 따라서 여기도 하나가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럴 경우에 어느 쪽이 앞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방향, 그려야 하는 방향으로 놓고 앞에 있는 부분에선 당연히 이건 뒷부분이기 때문에 앞부분에 의해서 얘가 가려지죠. 그러니까 얘는 지워져야 합니다. 지울 때 잘 지우셔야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작도가 되는 것이다 하시고, 당연히 캔틸레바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 벽 캔틸레바 두께 백이십 올라가시고, 처마가 짧아졌으니까 그 다음에 육십 두 개가 올라가시면서 여러분들 여기를 캔틸레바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질 건지를 보시는데요. 이 처마선이 저 뒤쪽에 있다. 도면에서 보시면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캔틸레바가 우선이죠. 앞으로 먼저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다 잘라 주시는 겁니다. 이, 이 캔틸레바 끝선과 얘가, 얘가 같은 라인 선상이고 얘는 뒤쪽에 있는 처마이기 때문에 당연히 캔틸레바가 우선적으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A형은 마무리가 되고요. 자, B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처마가 하나죠. 처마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처마가 누구랑 얘랑 동일하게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당연히 얘 없어지고요. 처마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어지는 거고요. 이 벽체선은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고 되고, 그 다음에 캔틸레바를 앞에 있는 캔틸레바 여러분들 이건 있어야 돼요. 여기는 테라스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잘리면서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든가 아니면 캔틸레바가 이 안쪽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셔도 돼요. 하지만 누가 여기 있는 처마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앞으로 더 보인다는 거, 그리고 캔틸레버선이 여기서 끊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서 작도하시는데 없어도 되고 이렇게 만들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캔틸레버가 있어야 되는 경우와 꼭 있어야 되는 경우와 그 다음에 없어도 되는 경우, 처마선이 이렇게 일자로 펴지는지 아니면 왜 박공이 하나가 더 만들어지는지를 여러분들이 평면도를 보시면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시험 문제는 종종 나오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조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